너가 이거 기다리고 있는 단비야. 니 데리고 있었나, 애들? 응? 집에 가자. 다 집에 가서, 어디 그래. 아, 네가 데리고 있었구나. 가자. 집에 가자. 옳지. 가자, 집에. 집에 가자. 밥 먹자. 온나. 온나. 그래. 그래. 어이구, 한 마리. <laughs> 단비야, 가자. 가자. 아, 네가 단비를 좋아하는, 어이구. <laughs> 장난치는 거 봐라. 가자. 꼬리 딱 세워가네. 니도 왔나? 폴리. 꼬리 니 딱 세웠네. 가자. 아이고, 저, 단풍이, 다, 화분이는 저리로 가네. 단비야, 온나? 그래. 가자. 자, 밥 먹자. 다들 모여라. 온나? 그래. 온나? 그래. <laughs> 그놈들. 아이고. 그래. 그래. 온냐? 어이구, 단비. 그래. 그래. 어, 온냐? 니는 저 가까이서 있네. 물어. 물어. 그래. <laughs> 단비는 물 먹나? 화분아, 니도 물어. 단비야, 애들 잘 보호해라. 할배 문 닫는다.